비대칭인지 내가 자신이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 있습니다.
네, 턱관절을 좀 바로 잡아가지고 코를 좀 뚫어보면 좋겠는데요.
네.
이게 여기서 가능할까요, 선생님?
예, 예, 가능합니다.
네.
창식 교수님이 미리 말씀을 하셨어요. 방송 녹화 초에 슬리피 씨를 딱 보자마자 하신 말씀이 완벽한 환자가 오늘 들어왔다.
네. 턱관절이 비대칭인지 내가 자신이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 있습니다.
네.
어.
손가락을 살짝 넣으시고요.
지금 새끼손가락으로 하시네,
네.
네네.
새끼손가락.
그 턱을 살짝 벌려보시면
네.
그 턱관절의 뼈가 움직이는 것이 손가락을 통해 느껴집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한쪽 턱관절이 먼저 빠진다거나 예.
오, 뚝 소리, 오, 슬리피 뚝, 뚝 소리 나요.
소리가 난다거나 혹은 아프다거나 하면 그러면 턱관절에 좀 심한 문제가 있는 거죠.
또 나나.
어, 저도 소리 났어요.
소리 났는데 지금 좋아졌는데요, 다시?
덜컥,
지금
왼쪽에 좀 손가락이 밀려요.
좌우 턱관절의 운동이 적절하게 조절이 안 되고 있는 거고요. 마치 자동차로 치면 한쪽 타이어에 바퀴가 빠져 있거나 사람으로 치면 한쪽은 하이힐 신고 한쪽은 슬리퍼 신고 걷는 것처럼 좌우의 불균형이 있는 상태이고 그런 상태가 우리 몸에 점막 기능이 떨어져서 코에 염증도 쉽게 생기고 잘 낫기 어려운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머. 굉장히 불편한데?
슬리피 씨가 평소에 턱관절도 안 좋으시고 비염도 만성 비염이 있으시고 하시니까 턱관절을 좋게 하는 자가운동법을 통해 비염 내 증상까지 같이 좋아지는 효과를 그런 연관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턱관절을 좀 바로 잡아가지고 코를 좀 뚫어보면 좋겠는데요.
네.
이게 여기서 가능할까요, 선생님?
예, 예, 가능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구강내 장치입니다.
어.
주변에서 흔히 보실 수 있는 마우스피스를 뭐 잠시 이용하시고 좌우 대칭되게 이용하시면 큰 문제 없이 반응은 살펴보실 수 있고요.
어. 네.
어, 이거를 아해 보시고요. 살짝 착용하시고 예, 예, 됐습니다.
아.
살짝. 예, 됐습니다. 예, 척추를 똑바로 하고요.
어?
그리고 목도 젖혀지거나 숙여지거나 하지 않도록 입술을 자연스럽게 붙이시고요. 예, 자연스럽게 붙이시고 예, 이건 꽉 물지 마시고 살짝 닿는 정도로 해서 됐습니다. 천천히 아 해보시고 크게 아 천천히 다물어 보시고요. 예, 한 열 번 정도 반복해 보세요. 네.
음, 예, 긴 상태에서.
예.
이거 끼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벌렸다가 다물었다가.
네. 빠졌는데.
네.
천천히 벌렸다가 다물었다가.
이미 치료 단계로 들어간 거죠?
네.
벌렸다가 다물었다가. 이 원리는 그 가운데에서 턱관절의 균형을 잡아주면서 움직임을 시켰기 때문에 몸이 좌우 균형되게 움직이는 경험을 우리 척추와 신경에 경험하게 해준 겁니다.
아,
그러면 일종의 훈련 효과가 있고요.
제가 해보니까 이게 틀이 있으니까 무조건 이렇게 정자세로 하게 돼요.
음. 네. 아,
그러니까,
같은 방향으로만 계속.
위아래로만.
그러니까 내가 느껴져요. 이게 왼쪽으로 가나 오른쪽으로 가나 사실 어. 느껴지는데 이게 틀이 있으니까 제대로,
그쪽으로만 움직이게.
어, 신기하다.
네, 댁에서 시도하실 때는 이런 어, 이건 서랍자입니다. 보통 보시는 아이스크림 그 막대입니다.
막대기.
바, 바.
네, 아이스크림 막대입니다. 서랍자를 어, 중요한 거는 균형이니까요. 아 하시고 살짝 물으시고요. 예, 됐습니다. 요 서랍자를 잡으시고 살짝 벌렸다 다물었다 하는 운동을 아까 구강내 장치 혹은 마우스피스를 이용해 하셨던 때처럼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음.
네, 댁에서 간단하게 시도하시기에는 턱관절의 균형을 강제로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해주는 방법이 됩니다.
저 자를 물기 위해서 하는구나.
그렇죠. 마우스피스가 없는 집도 있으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양쪽을 똑같은 높이로 그리고 이를 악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그러면 어느 정도의 균형을 잡아주는 효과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살짝 물으신 채로 물으신 채로 고개를 천천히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보시고요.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보시고
약간 드라큘라 느낌이.
예, 돌려보시고
죄송해요.
어, 그렇게 하니까
예.
그치, 그치. 약간 드라큘라가 드라큘라
닮았다.
약간 왼쪽 오른쪽으로 너, 너무 많이 돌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백작 같죠? 얼굴도 하얗고 그래가지고.
네, 그렇게 해보시고요. 됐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보시고요.
어.
이번에는 그 어, 우리가 경추의 움직임까지는 앉아서 했고요. 그다음에 척추 전체의 움직임도 어, 한번 시청자 여러분도 재미있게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저걸 문채로요?
예, 문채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 중앙에서 턱관절의 균형을 강제로 유지한 채로 자연스러운 척추 운동을 하면요.
아.
아.
그러면 이 자체도 어, 척추가 움직이거나 몸이 움직일 때 강제적으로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경험을 우리 신경계와 턱관절에 해주게 됩니다.
신기하다.
위로 하셔도 좋고요. 위로 하시면 흉추 운동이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어, 요추 운동이고 이렇게 하시면은 또 골반 운동이 됩니다.
어, 신기하네. 어, 시원해요, 근데. 시원하다.
네, 됐습니다.
뭔가 느낌이 오나요?
앉으시겠어요? 자, 이제 이제 그 어, 장치를 다 빼고요.
시원하죠?
빼고 한번 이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턱관절 바로잡은 효과는?
또 소리 났어 나.
뚝 소리, 오 슬리피 뚝, 뚝 소리 나요.
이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예, 척추 똑바로 하시고, 예, 똑바로 하시고 천천히 아 해보시고요. 끝까지 다물어 보시고 소리가 나지 않죠?
네.
예, 벌릴 때도 훨씬 자연스럽게 좀 많이 벌려지죠.
어, 안, 안 치우쳐지는 게 제가 느껴져요.
그렇죠. 그렇죠.
네.
코는 어떠세요?
코도 좀, 네.
코도 좀 시원해지고 눈도 좀 세상이 밝아지죠.
어, 눈에 힘이 좀 더 들어가요.
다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네.
꾸준히 집에서 해보면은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맞아요.
가르쳐 주신 방법에 이어서 이제 초간단 턱관절 운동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만성 비염이나 증상이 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병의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으셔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예방 차원에서 또는 증상이 가벼울 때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동작은 뭐냐면 턱의 상하 운동입니다. 본인의 혀 끝을 윗니의 뒷면에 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음, L.
예, 약간 입을 벌린 상태에서 혀 끝을 윗니의 뒤쪽에 이렇게 딱 대시는 겁니다.
L.
대는 이유는 턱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기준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턱을 아래 위로 다섯 번 정도 움직여 주시는데 혀가 떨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주시고 너무 크게 벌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벌려요? 약 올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 크게 벌리시는 거죠.
이게 사람마다 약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혀가 떨어지지 않게 오 회 정도를 하셨을 때 턱관절 장애가 있는 분들은 좀 무리가 가고 통증이 생기시기도 하시고 뭐 정상적인 분들은 아프지 않거든요. 이러면 이제 턱관절이 좌우로 막 움직이려고 하는 것을 혀가 가운데 점을 잡아주기 때문에 바로 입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상하 운동이 되는 거고요. 음. 두 번째 좌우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턱을 좌우로 움직이는 방식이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건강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만성 비염이나 턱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럴 때 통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본인의 턱을 이 턱관절이 있는 윗부분부터 이 아래 턱까지를 살짝 감싸 안고 턱을 왼쪽으로 돌릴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 지지를 이렇게 해주시고 오른쪽으로 밀 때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셀프로 이렇게 하실 거를 손을 가지고 도움을 주시면서 하시는 좌우 운동이 되겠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턱관절을 좌우로 움직일 때 본인 손으로 살짝 지지를 해주시면서 아프지 않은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되는데요. 실제로 좌우 운동할 때 이 부위 측두근 쪽으로 통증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잘 지지해서 이 좌우 운동을 하시게 되면 이 턱관절의 불편함을 어느 정도 개선하면서 만성 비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